강남 한복판에 온갖 먹거리들이 가득한 시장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여기는 강남 한복판에 있습니다. 나 이렇게 시장 있는지 몰랐어.
오늘 찾아온 곳은 신논현역에서 백종원 거리를 지나 바로 만날 수 있는 강남 영동 전통시장입니다.
오늘은 그냥 먹방! 일단 배에 감칠맛을 조금 더해줘야 돼. 약간 기름칠을 살살살 해줘야지 그 뒤부터 잘 술술 들어간다고.
첫 번째 가게는 순대, 간, 오소리 감투를 비롯한 돼지 부속을 푸짐하게 넣어 끓인 순댓국을 파는 가게인데요. 서울 미래유산 오십 곳 중 하나인 고흥집입니다.
지금 국밥을 기다리는 경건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 첫 끼는 든든하게 국밥 한 사발이.
김치와 깍두기도 어디서 사오거나 하시는 게 아닌 직접 담그신다고 하는데요.
엄청 많이 주셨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봉밥이다. 고봉밥. 대박, 완전 맛있겠다. 지금 진짜 진심으로 설레. 짜잔. 진짜 알차다. 이게 약간 시장의 인심인가. 아, 맛있다. 막 누린내가 안 나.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몸이 살살 녹는다. 맛 떨어지네. 아, 지금 여기 서울식 국밥이니까 서울 맛이죠 지금. 어머, 진짜 맛있다.
일본 사람 아니야, 나도? 다음 맛집은 경북 영주에서 직접 국내산 짝갈비를 가져와 매장에서 발골하고 숙성하는 삼촌네 고깃집입니다.
다음 집인 삼촌네 고깃집이에요. 근데 뭔가 약간 딱 들어왔는데 맛집 냄새가 나. 메뉴판이 완전 단순해. 원래 맛집은 이렇게 메뉴가 몇 개 없잖아.
갈비살 두 개를 먹어봅시다.
어, 방금 국에서 도너스랑 한 기름칠하고 씩씩도 한번 해먹자.
사실 국밥을 먹고 그 바로 옆에 있는 황제꽈배기라는 곳에 들렀는데요. 여기는 체인점이라 소개를 해야 되나 안 되나 싶다가도 너무 맛있어서 넣어봤습니다.
어, 이거 포실포실하네.
음.
아, 진짜 약간 이거는 진짜 집에 놔두면은 끊임없이 먹을 수 있는 맛.
그래서 영동시장에 오시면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아니 그래서 다시 삼촌네 고깃집으로 돌아와서요.
보이시는 것처럼 앞쪽에 있는 게 꽃갈비살이고요. 뒤쪽에 있는 봉갈비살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아까 메뉴가 적다고 했잖아요. 그렇다고 밑반찬이 부족하지는 않습니다. 주문을 하면 바로 주방에서 만들어 오는 진짜 맛있는 상추 겉절이는 물론이고요. 보글보글 끓으면서 나오는 푸짐한 선지 해장국도 진짜 맛있었습니다.
음.
그래도 핵심 요리는 갈비살이겠죠? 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
고기는 한 점씩 한 집어서 씩씩 먹어야 돼. 군침이 싹 도네. 진짜 맛있고 진짜 맛있다.
음, 야, 맛있다. 요번 영동시장 너무 좋은 것 같아. 맛집이 너무 많아서.
몽다리도 팔고 철물점도 있고 마트도 있고 다 있고 맛집도 많습니다. 다 있어요. 뭐 고기부터 해갖고 산전수전
산전수전이요?
몰라, 아무튼 다 있습니다. 모든 게 다 있는 여기는 영동시장.
그렇게 저녁이 되었는데요. 더 가보고 싶은 곳이 많아서 소화를 좀 시키고 다시 찾아갔습니다. 근데 다른 시장과 달리 밤에 사람들이 더 많더라고요. 특히 이 가게에 많았습니다.
짠! 또 이 시장 하면은 떡볶이를 뺄 수 없잖아. 다음 식당인 여기는 맛장 분식입니다. 먹어보자. 내가 좋아하는 밀떡이야.
음.
달달한데 순둥순둥 넘어가는 맛. 맛있다. 진짜 많이 보셨어요. 삼천 원밖에 안 하는데.
음.
음! 이건 우물우물할 때 먹는 맛있는 맛.
근데 여기서 다른 분식집에는 없는 진짜 맛있는 걸 찾았는데요. 바로 오징어 완자 튀김입니다. 오징어 완자 튀김은 처음 봐, 내가.
나도. 오징어 맛이야?
음, 바삭바삭해요.
진짜?
일식 같아, 일식.
음, 맛있겠다. 음, 음, 진짜 맛있네.
맛있지? 이거 맛있어. 음.
음. 음, 방금 약간 시장의 정을 봤어.
왜?
몰라, 뭐 몇백 원이 없으셨나 봐.
음.
그러니까 이천 원만 줘, 이천 원만 줘 이러셨어.
맛장 분식은 오징어 완자 꼭 기억하세요. 다음은 시원한 음료가 너무 마시고 싶어서 시장 속 카페를 찾았습니다. 시장 속에 이런 데가 있나 싶은 맛봄 제과입니다.
짜자잔! 여기는 영동시장 센터 부근에 위치한 맛봄제과입니다. 여기는 또 저희가 이 고구마랑 감자빵이 굉장히 유명하대요. 또 이 구황작물이 계절이 왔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는 딱 봐도 한태리, 한태리 언니와 플로리안 오빠가 왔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음료도 시켰지요. <laughs>
단순한 음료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바쁜 시장 안에 조용하게 음료를 마실 공간이 없어서 창업을 마음먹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는 가게 바로 앞 야채 가게 사장님이 이젠 믹스커피를 안 드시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즐겨 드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먹어봅시다. 너무 궁금해. 나 이거 진짜 많이 봐가지고 궁금했거든.
어.
내가 또 고구마 보면 환장을 한단 말이야. 아, 어떻게 생겼지?
음.
한번 보자. 오! 야, 진짜 고구마 같이 생겼는데?
어, 안에도 완전 고구마구나.
맞지? 어. 빨리 얘도 뜯어먹고 싶다.
네?
감자. 한번 보자.
와, 진짜 감자가 생겼다.
응.
오, 약간 이 찰기가 느껴진다.
제빵업계에 오랫동안 일하셨던 분이라 빵도 너무 맛있었습니다. 자세한 건 동리한 팀이 이 가게를 왔다 갔다고 해서 동리한 팀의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마지막 가게는 영동시장의 진짜 로컬 칵테일바 장생 건강원입니다. 사실 너무 유명한 곳이라 소개가 큰 의미가 없기도 한 곳인데요. 저희가 촬영을 갔을 때는 심지어 넷플릭스 팀이 와서 컨텐츠 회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꼭 마지막에 영상에 이 넣고 싶었던 이유는 좀 티엠아이이긴 하지만 단순히 시장 내 가게들과 콜라보를 한 칵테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이러한 콜라보가 더 많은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시장의 미래지향적인 방향으로 선도해 나가는 상생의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마신 똠얌 칵테일도 바로 옆 태국 음식 전문점 반피차이라는 곳이랑 콜라보를 한 음료인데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었거든요. 다소 비싸게 느껴지는 가격이지만 평상시에는 줄을 서서 기다린다니까 색다르지만 전통시장을 계승하는 그 헤리티지와 바텐더 개인의 스토리가 섞여져서 높은 객단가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이 지속가능한 컨텐츠를 보유한 모든 시장이 닮아가야 하는 매장이 아닌가 해서 영상 마지막에 넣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